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저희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여 하나니 곧 그 치는 경문을 넓게 하며 옷수를 크게 하고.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행함에서 본이 되라. 행함에서 본이 되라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마음에 어, 어떤 마음이 있는지, 마음에 긍휼도 없으면서 행하는 나의 율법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고 또 우리 여러분이 또 이렇게 어느 자리에 어, 앉은 모세의 자리는 무엇입니까? 내가 내려오지 못하는 자리는 무엇입니까? 또 어, 저를 생각해 봅니다. 그 모세의 자리에 앉으면서 과연 말로만 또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지 않으면서 사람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또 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이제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또 말씀하여 가라사대 이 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 자리에 앉았으니 이렇게 앉아, 말씀하세요. 모세의 자리는 무엇이냐면 예전에 그 랍비들이 그 회당에 앉아서 율법을 가르칠 때 그 자리에 앉아서 하던 건데, 그 자리에 앉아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 모세가 가르쳤던 그 율법적으로 한 게 아니라 모세가 백성들에게 가르쳤던 그 자리에 앉아서 굉장히 자기들이 무엇이 된 것 마냥 독점하듯이 그 자리에 앉아서 그 백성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말로, 율법적으로. 그러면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은, <laughs> 손가락으로 까딱까딱 하면서 그 행함이 없는 거죠. 행함이 없으면서. 오늘날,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생각과 맞지 않는 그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형식적인 신앙에 빠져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불신과 그 위선, 자아적 심판, 심판하잖아요. 어, 나는 하나님은 어느 정도 이렇게 믿고 있어 하면서 어, 사람들에게 우리는 행함으로 나타나지 않고 그 위선이 가득하면서 막 말로 가리키는 율법적인 행위들이 그런 모습들이 겉모습으로 보여지지는 않는지, 그러면서 속마음과 겉모습이 불일치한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율법적인 위선적인 그 외적인 형식에 치중하여 종교적인 행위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또 우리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나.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갑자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제가 거룩해, 거룩하여진 마냥 그런 것들이 말로 막 은혜를 받았으니까 말로 내 안에는 또 위선도 있고 나, 나에게는 남에게 심판하는 자아적 심판적인 그런 마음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게 말씀을 보면서 내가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다르지 않았겠구나, 그 모세의 자리에 앉으면서 그런 모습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 제가 아는 아는 분은 어 하나님의 믿는 모습들이 그 보여지는 모습이 무엇인가 생각해 봤어요. 우리의 그 자리에, 각자의 자리에 앉으면서 어떤 모습일까. 근데 한 분은 그 비즈니스를 하면서, 비즈니스 영업을 하면서, 내 어떤 사업을 하면서 그분은 어, 어떻게 제가 보여지냐면, 와, 이분은 사업하는 게 어, 어떠한 사업의 목적보다는, 사업의 목적도 있겠죠, 안으로는. 그렇지만 사업의 목적보다는 그 행함으로 나타나는 거, 이 영혼을 위해서, 정말 진정한 영혼을 위해서 어, 사업을 하는구나, 물건을 파는구나, 비즈니스를 하는구나, 이런 게 느껴졌어요. 그분을 통, 그분을 보면서. 그분은 시간과 물질과 나의 몸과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 영, 정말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그러면서 어떻게 물건을 팔지 않고 비즈니스를 하지 않을까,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해보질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근데 그분의 사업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길을 열어서 대로를 쫙 펴서 열어서 그분의 사업의 길을 열어주시고 계시겠죠. 그렇게 보입니다. 더 큰 거를 부어주시려고 또한 연단과 또 시험과 훈련을 통해서 그 영혼을 더 한 영혼이라도 위해서, 그 영혼을 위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위가 아닌가, 그분을 보면서, 그분들을 보면서 생각해 봅니다. 주님은 성전에서 한마디도 대답 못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 대제사장들 앞에서 제자들에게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무거운 짐을 지우는 가르침을 받지 말라고 말을 하세요. 무거운 짐을 그들에게. 우리는 세속적인 잔치에 세속적인 잔치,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상석이든 영적인 회당의 상자이든 다 높은 곳에 앉고 싶어 하잖아요. 잘 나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작은 거 예를 하나 들자면 어, 정말 명단자리 같은 주차 하나만 딱 봐도 얼마나 좋아. 기쁘잖아. <laughs> 야, 이게 너무 좋은 자리인데? 막 이러잖아요. 저 그렇, 그렇더라고요. 어제 주차하는데 어우, 너무 넓은 자리에 이렇게 딱 앉아서 거기다 주차를 하고 새벽에 나올 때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귀한 자리더라고요. 가끔 나오니까. <laughs> 그러면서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막 진짜 나를 생각해봐요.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상석에 앉았는지, 그 상자에 앉아서 높은 곳에 앉아서 누군가에게 말로 정말 행위, 행위는 하지도 않으면서 본이 되는 삶이 되지 않으면서 그냥 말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어, 누구에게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게 하진 않았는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종교인들은 외적인 모습에 치중하고 진정한 신앙의 모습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신앙인이 되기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나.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예수님께서 이렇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막 말로는 어떤 행위들을 다 하지만 그들의 말하는 건 들으래. 그렇지만 그들이 앉아서 상자에 앉아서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우리들에게 하는 그 행위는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본받지 말라. 그런 위선적인 행동을, 행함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래서 그걸 본받지 말고, 그들은 또 지기 힘든 무거운 짐을 묶어서 남의 어깨에 지우지만 자기들은 그 짐을 나르는데 손가락만 까딱까딱 하는 거예요. 앉으면서 백성에게, 백성에게는 무거운 율법의 짐을 지우면서 정작 자신들은 그 짐을 나누려 하지 않는 모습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그 가르침은 따를 수 있지만 본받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말과 행동이 일치한, 그들의 그 말과 행동을 일치하지 않은 걸 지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보면은 우리가 어느, 어느 곳에 가든지 이렇게 행함으로 다 나타나잖아요. 본받아, 본받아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아, 어떻게 어떠한 상황에도 되는데 내가 그 상황에도 속상할 수 있고 정말 왜 나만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근데 또한 우리가 보여지는 걸로 다 판단해서는 또 안 되더라고요. 그 사람이 뒤에서 무엇을 하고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보여지는 것만 다 보니까. 하지만 뒤에서 보이지 않는 것조차도 그들은 또 어떠한 사정이 있어서 또 하, 행하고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다 보는 것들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졌어요. 저는 예전에 또 보여지지 않는 그 내면 외적으로 다 보는 걸로만 보잖아요. 이렇게 보여지지 않는 것들로 판단했던 제 모습도 보게 되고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람의 또 사정과 그런 상황들을 또 살펴보게 되더라고요. 내적인 신앙은 또 소홀하면서 외적인 모습에만 우리는 치중하잖아요. 어, 아, 이거 내가 하고 있으면 또 잘하고 있나? 사람을 사람에게 좋게 보이기 위해서 그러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다는 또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는 또 말로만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내적인 변화를 통해서 음, 변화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변화를 거룩하게 만드세요. 말로만 너 막 해야 돼, 율법적으로 막 하면 뭐예요? 강압적으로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정말 성령님이 우리 안에 그 마음을 임하게 하세요. 내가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다 바뀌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 나라에 갈 때까지 끊임없이 그런 성화에 변화되는 과정을 가져야 되잖아요. 단번에 이 사람이 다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 다 거룩해지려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마음을 주세요. 이웃을 사랑하고 그런 섬기는 마음이 자라나며 우리는 그 이웃을 삼, 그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세상을 향해서 늘 말하는 거, 빛과 소금이 되라고. 빛과 소금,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잖아요. 빛과 소금이 되어 실제 삶 속에서 사랑하는 그런 실천으로 나타나는 그 행함에 나타나는 삶이더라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 마음에 가져야 될 마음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것이 실제로 우리 삶 속에서 그 행함으로 그 사랑의 실천이 나타나는 행함이라는 거예요. 행함이 본이 되라. <laughs> 어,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십삼 절에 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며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주 쓸데없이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리어 사람에게 밝힐 뿐이니라. 아멘. 우리는 그 소금으로 아주 적은 양으로도 맛을 확 변화시키잖아요. 근데 그 거룩이 막 들어오면서 우리의 마음을 확 변화시키듯이 소금으로 맛을 전체를 다 우리의 맛을 그 맛을 바꿀 수 있듯이 그 하나님의 그 소금의 말씀이 그 거룩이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과 내적인가 외적인 거 모든 것이 바꿔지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적이고 그로 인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율법적이고 행위 없는 그 부패된 그 부패됨을 세상의 소금이 되어 우리의 심령이 부패되지 않는 부패되지 않아서 우리의 모든 삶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아름다운 언어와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본의 행함으로 행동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고 그대로 살아가는 어, 삶을 우리 보고 하나님은 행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어, 우리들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매일 그 거룩, 거룩이 들어와서 이 바리새인들처럼 우리도 가끔은 또 그러더라고요. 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 복음이 막 전해, 전해지려고 하다가 보면은 또 내 마음이 앞서가서 그 사람의 마음이 어느 정도까지 와 있는지, 그 사람에게 마음이, 내 마음은 너, 너가 그렇게 어 하나 바리새인들처럼 막 나에게만 막 요구하듯이 율법적으로만 그렇게 하라가면 내 마음이 그 마음이 와닿지가 않는데 나는 정말 마음이 막 진짜 찢어질 듯이 아프고 어 그 마음까지 와닿지 않는데 그걸로 막 가르치려고 하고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과 그, 그 마음, 마음을 헤아리면서 같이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헤아리는 마음으로. 누구에게는 주시는 그 말씀이 아니라 바로 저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잠시만요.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자기 내가 내가 제가 지기 싫은 그 무거운 짐을 다른 사람에게 지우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인, 보였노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본을 보이라고, 행함에서 본이 되라고. 여기 이 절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그, 그 독점적인 나는 막 그래 뭔가 하나님에게 뭔가 받았어, 나는 이 정도의 믿음이야, 그런 도, 독점적인 그 권위로 마침 자기가 막 뭔가 된 것 마냥 그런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그런 권위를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행하라고 하신 말씀이 아닌 거예요. 늘 겸손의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대하고 어, 내가 먼저 조금 힘들지만 힘든 게 아니라 그것이 사랑이더라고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다라는 게 시간을 내고 사랑을 주고, 그 아까 비즈니스 사업하시는 분들 얘기를 했잖아요. 진짜 그 영혼들을 위해서 비즈니스 하는 거, 내 시간과 내 물질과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그 본이 되어 그 발걸음을 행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들을 어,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그렇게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인정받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 상석과 상자의 높은 자리를 어, 세상에, 세상에서 인정받는 거, 참 세상에서 인정받는 그 상석과 상자의 높은 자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상석과 높은 자리를 또 올려놓으세요. 하나님의 자리로, 세상의 자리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그거 모든 걸 세상의 자리를 내려놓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말과 행함의 본이 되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주님의 뜻대로 우리의 행함의 본이 되는 삶을 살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말씀을 통하여 행함의 본이 되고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